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2년 6월 21일입니다. 자, 법무부에서 오늘 검찰 인사위원회가 열리죠. 그래서 이름은 오후에 검사장급 인사가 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 어쩌면은 차장, 부장 검사급 인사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대대적인 인사 발표가 오늘 오후에 늦어도 내일까지는 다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검장, 지검장 등을 포함한 검사장급이 현재 약 12곳이나 지금 공석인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자리죠. 그동안 사직한 사람도 많고 또 이 문정권 딸랭이 짓을 했던 그러한 그 검사들, 그런 자들에 대한 법무부 그 연구위원 정원이 지금 5명이 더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그리로 보내고 하다 보면은 검사장급만 한 12곳 정도가 비기 때문에 상당한 이런 그 검사장급 인사가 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차장과 부장, 실제로 검찰 수사를 실제로 실무에서 전담하는 그러한 그 차장 부장급 인사도 오늘이나 늦어도 내일 중으로는 날 것으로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어서 윤석열 정부하에 이 검찰의 새 라인업이 이제 완성되게 됐습니다. 구세력 이 적폐를 수사하기 위한 본격적인 검찰의 수사팀의 어떤 라인업이 완료가 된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검찰 인사위원회가 열리는 이런 상황에서 나온 또 하나의 매우 중요한 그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 조금 전에 보도가 됐습니다. 서로 연관이 있는 그런 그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라고 하겠습니다. 바로 조국이 없앤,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이 없앤 검찰과 기자들 간의 티타임을 부활시킨다. 이런 얘기가 조금 전에 나왔습니다. 이것이 간단한 의미가 아니고 지금 그 적폐 세력 수사 박차를 앞둔, 즉 검찰 인사 라인업이 완료된 시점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다는 것은 이제 본격적으로 검찰 수사팀이 진용을 갖춘 만큼 본격적으로 이 구세력의 부패 비리에 대해서 수사를 할 것이고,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필요한 어떤 그 국민적 알 권리 충족, 그리고 그것을 통한 국민들의 어떤 그 수사에 대한 지지, 동력, 이런 것을 확보하겠다는 의미가 담긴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구세력으로서는 더욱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런 그 흐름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조금 내용을 보시면 법무부가 조국이 없앤 검찰과 언론의 티타임, 일명 그 비공개 정례 브리핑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되살리기로 했습니다. 자, 검찰의 수사 검사가 중요한 사건의 어떤 수사 검사가 책임을 지고 사건에 대한 국민의 의문을 해소할 하겠다는 취지죠. 이것은 필요한 것입니다. 헌법에 부여하고 있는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는 것입니다. 자, 법무부가 조국 전 장관 때 마련됐죠. 주로 이들이 자신들을 겨냥한 검찰의 이 수사의 칼날이 본격적으로 향하기 시작하자 이런 그 황당한 개악을 갖다가 했죠. 강행한 것이죠. 그래서 검찰이 수사를 완전히 그 외딴 섬처럼 갇힌 상태에서 언론과 차단된 상태에서 국민이 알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수사를 하게끔 만든 것은 의도가 뭐겠습니까? 결국 그 자신들의 어떤 그 정치적 그 유불리를 따져서 이런 것들이 밖으로 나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검찰의 언론과의 접촉을 금지시키겠다. 이런 목적 외엔 다른 게 있을 수가 없고, 그것도 주로 그 혜택을 바로 자신들이 받고 있으면서 그들이 그들의 어떤 그 자리를 이용해서 이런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한 이런 계약 조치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그 조국 또 추미애 박범계에서 쭉 이어져 왔는데 이거에 따라서 현재 원칙적으로 금지된 검찰과 언론의 티타임을 되살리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상당히 역사가 있습니다. 20여 년 역사의 검찰 티타임인데 조국이 와가지고 검찰이 자신들을 수사하자 하루아침에 사실상 없애고 국민의 알 권리를 뭉개는 이러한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이런 식의 행태를 했던 것인데, 하나하나 지금 한동훈 장관이 문제 있는 조치들을 다 없애나가고 있습니다. 자, 티타임이란 서울중앙지검 등에서 수사의 중간 책임자인 차장 검사가 출입 기자들을 대상으로 현안에 대해 대면 질의를 받는 방식으로 진행한 비공개 정례 브리핑입니다. 그래서 한 <laughs> 20여 년간 중앙지검의 1차장에서 4차장 등이 이렇게 출입 기자들을 대상으로 티타임을 진행해 왔는데, 이 조국이 들어서면서 느닷없이 피의사실 공표 금지 이런 것들을 내세우면서 인권을 내세우면서 했지만 사실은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했던 것이라는 것이 다 드러났습니다. 이 일반 국민들의 어떤 알 권리를 침해하는 그런 조치였다는 것이, 꼼수였다는 것이 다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문 공보관 제도라는 걸 대신 만들어놨는데, 전문 공보관이라는 것은 수사를 직접 담당한 검사가 아니기 때문에 알 수가 없고, 결국은 그런 식으로 껍데기만 내세워놓고 이 국민의 어떤 주요 사건 수사에 대한 알 권리를 차단시키는 이런 식의 조치였던 것입니다. 자, 결정적인 계기는 이런 그 법무부 훈령 때문인데 이걸 지금 고치겠다는 것이고, 그래서 전문 공보관 제도를 만들어서 공보 업무에 충실하게 하는 어떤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겠다 이렇게 했지만 실제 내용은 바로 그런 시커먼 속내가 담겨져 있던 것이죠. 그래서 하여튼 이 수사 책임자인 차장 검사들이 언론과 접촉을 일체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전문 공보관 제도가 생겼지만 수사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수사 과정의 어떤 정확한 맥락과 특정 사실관계 중요성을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기자가 물어보면 다시 수사검사한테 물어보고 이런 과정에서 소위 말이 옮겨가면서 배달 사고가 나고 이런 것들이 많았죠. 그러나 이제 문제점은 바로 그 이런 것들이 이 청와대 하명 수사라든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사건이 터졌을 때, 자, 이런 상황에서 이런 제도를 강행했다는 것이 지금 그 의도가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실제 결과가 그런 식으로 진행돼 왔는데 지금 한동훈 장관이 하나하나 정상으로 돌려놓고 있습니다. 검찰을 돌려놓고 있고 또 그 과정에서 지난 정권에서 잘못됐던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했던 제도들을 없애고 있고 또 무엇보다도 지금 그 검찰 조직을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인지부서 이런 부분들을 살려놓고 검찰의 전문부서를 살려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빠르게 조직 개편을 단행하고 있고 또 합수단을 갖다가 부활시킨다든지 이렇게 해서 국민들이 검찰에 대해서 바라는 것, 기대하는 부분에 대해서 충실히 답할 수 있는 그런 그 수사 능력이 확보되고 또 거기에 어떤 공정 가치라든지 뭐 전문성을 인정받는 전문성이 있는 그런 그 검사들을 그들에 맞는 주요 자리에 배치하는 이런 식의 인사 개편을 함으로써 검찰을 본래의 모습으로 빠르게 되돌려 놓고 있고 오늘 이제 자, 인사위원회를 통해서 검사장급은 물론이고 차장, 부장 검사까지 금명간에 대규모로 인사 개편이 이루어지면 이제 그야말로 윤석열 정부 검찰의 제1기가 완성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거기에 담긴 뜻은 자, 구적폐. 지금 당장 시급한 것은 그거죠. 지난 5년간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구세력, 이 구적폐 세력에 대한 수사가 본격화되게 됐다. 될 수 있게 됐다. 그리고 그와 함께 발표된 오늘 이런 그 기자단과 검찰 수사팀 간의 티타임 부활, 이런 걸 통해서 이런 그 큰 사건들은 사실 검찰의 힘만으로는 하기 어렵죠. 아무래도 정치권이 개입이 되고 훼방을 놓고 여러 가지 그 공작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검찰에게만 검찰을 언론으로부터 가다 놓고 이렇게 수사를 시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필요한 것이었는데 이걸 다시 부활시킴으로써 지금 그 국회의 절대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 세력이 또 지금 그렇지 않아도 벌써 이재명 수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블랙리스트 수사, 청와대를 겨냥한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고 여러 가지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런 그 수사 흐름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이런 그 딴지거리를 하고 정치 공세를 펴고 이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것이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바로 이런 것을 다 염두에 두고 한동훈 장관이 이것도 부활시키는 것이다. 그 말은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구세력에 대한 적폐 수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매일같이 그 기자들과 일문일답을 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최고 지위에 있는 대통령도 일문 기자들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매일 아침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는데 검찰이 중요 사건 수사에 있어서 뭐 기자들과 티타임을 하지 않는다. 그게 오히려 좀 이상한 것이죠. 예. 뭐 문재인 정권 같은 경우에는 기자회견을 거의 하지 않았죠. 문재인 정권은. 그리고 상당히 짜고 치는 각본에 의한 그런 식의 그 기자회견도 그나마 뭐 5년 동안에 몇 번 하지도 않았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매일같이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매일같이 그것도 각본 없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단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사실 대단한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좌파 세력들은 또 좌파 언론들은 틀림없이 사고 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고 속 좁은 그런 것으로 사실을 하고 계속 그 시비를 거는 듯한 이러한 그 반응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까지 크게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각본 없는 기자들과 일문일답에서 문제가 된 게 없습니다. 사실은. 제 기억으로는 전혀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대단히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 위기의 어떤 그 기자들 질문에 돌발 질문에 답변함에 있어서 상당히 그 잘 대처하고 있다. 이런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뭐 검찰은 당연한 것이죠. 뭐 어떻게 보면 거기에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그 일문일답 그런 그 국정운영에 어떻게 보면 궤를 맞추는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당연히 이걸 없애는 쪽으로 가는 것은 맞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법무부는 조만간 이런 티타임 부활 등을 포함한 전반적인 검찰 개편 방안을 이제 발표할 예정으로 있고요. 뭐 그동안 사실 이 한동훈 장관이 뭐 일방적으로 뭘 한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내용에 보면은 법과 원칙에 크게 어긋난 게 없고 또 뭐 이런 그동안에 있었던 직제 개편이라든지 지금 나오고 있는 공보 준칙 이런 것들 다 검사들의 그 일선의 얘기를 다 듣고 지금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오히려 긍정적으로 지금 검찰 내부에서 반응이 나올 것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검찰의 의견을 많이 수용하고 있다. 과거에 그 공소장 공개 가지고도 시비를 걸었죠. 추미애, 뭐 조국도 마찬가지고 자신들과 울산 선거 공작 사건 이 부분 관련해서 이미 기소가 돼가지고 재판을 앞두고 있는데 그걸 공개하지 마라. 공개한 어떤 그 보도가 나오자 누가 알려줬냐라고 황당하게 그 검사를 찾고 뭐 이렇게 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다 뭐 아무 의미가 없는 그런 거 결과로 끝이 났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들 또 언론과의 대응 준칙들까지 포함해서 하나하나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같이 정해서 발표하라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원래의 그 상황으로 가급적 다 돌림으로써 수사의 동력을 얻으면 물론이고 근본적으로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주는 이런 식으로 검찰을 다시 운용하겠다. 원래의 모습으로 돌려놓겠다. 지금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조국, 추미애, 박범계가 지난 문재인 정권 하에서 법무장관 하면서 검찰을 완전히 지금 거의 뭐 형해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그 짓들을 해온 것이고, 거기에 이제 인사도 자신들 어떤 그 코드에 맞는 그런 자들을 전부 주요 자리에다 앉혀놔가지고 자신들을 향한 어떤 권력 부패 수사를 갖다가 틀어막고 왜곡하고 이런 식으로 해왔는데, 자, 결국 정권이 바뀜으로써 그들이 다 뭐 좌천되고 또 뭐 스스로 버틸 수 없어서 지금 물러나고 있고 사직서를 내고, 또 일부는 사직서를 냈지만 받아들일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감찰과 수사를 앞두고 있어갖고 법무연수원으로 이렇게 발령나는 이런 상황으로 상황이 좀 180도가 바뀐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정권 교체는 중요하다. 국민의 심판이 중요하다. 이런 걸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이고, 한동훈 장관이 일을 잘 하고 있다. 하나하나 큰 잡음 없이 지금 일을 잘 추리하고 있고, 이제 오늘 이후로 본격적인 어떤 라인업이 완성된 이후로 구세력에 대한 수사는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